아카키가 일급반역죄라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? 아카키가 말뚝 작가였거든 아카키가 말뚝 작가라고 그날 경호범이나 아카키 권한들은 알수 없어 수사 정권은 나한테 있어! 넌네할 일이나 집중해 서장 내가 거기서 재밌는 거 많이 봤거든. 그런데 넌좀 제발 가만히 좀 있어. 그럼 알겠네. 내가 말했던 작가라는 거. 이 작자, 넌 작가가 아니야. 염두열망도 버린 체제의 일부 세제의 일부로 살아남은 괴물 괴물인 괴물이야 사랑기 위해 남지 않게 사람을 죽이고 аю 내가 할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카키는 차를 기만한 죄로 기념식에서 공개 처리될 거다 난다 잊었으니까